아이고, 아침에 아재 어서 있어, 어서 있어. 낚시 여물입니다.
파도기가에서 한 놈이 출세를 하는데 그놈의 이름은 바로 파도기플러스. 자, 오래간만에 제품 리뷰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잘들 지내고 계셨습니까? 낚시요물입니다. 아, 낚시요물 한 달 정도 아, 바쁜 일 아, 처리한다고 영상 업로드를 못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오늘부터 또 열심히 아, 영상 업로드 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낚싯대입니다. 흘림 낚시 장르에서 사용하는 낚싯대를 소개할 건데, 이 낚싯대는 아, 몇 개의 수식으로 말씀드리면 대한민국 국민 낚싯대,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낚싯대, 그리고 대한민국의 가마가츠라는 표현까지 아, 들을 정도로 굉장히 아, 섬세하게 잘 만든 낚싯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보통 낚시점에 가가지고 처음 낚시할 건데 아, 낚싯대 좀 싸고 쓸만한 거 추천해 주세요 하면은 어, 보통은 다 이 낚싯대를 추천해 드릴 거예요. 자, 보이세요? 용성 파도기라는 모델을 아마 추천받으실 겁니다. 가격이 싸고 그리고 아, 튼튼하고 그리고 고기 잡았을 때 손맛이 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낚싯대가 가져야 될 기본적인 아, 기능들은 아주 아, 다 갖춘 낚싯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다른 낚싯대에 비해서 아, 실제로는 가격이 아, 조금 저렴하기 때문에 아마 접근하기가 좋은 모델인 것 같아요. 아, 이 용성 파도기라는 모델은 아, 스펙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일 호대, 이 호대, 삼 호대가 있고, 그리고 길이가 긴 거, 짧은 거 어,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이 뭔지 아세요? 바로 일 호대하고 삼 호대 사이에 있는 이 호대입니다. 그 중에서 길이가 짧은 낚싯대. 이 이에 사십삼 모델, 이 모델이 많이 팔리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요. 어, 길이가 첫째로는 어, 조금 짧으니까 선상, 갯바위, 그리고 방파제, 그리고 뭐 우리가 어, 한 번씩 가는 유료 낚싯대 모두 다 전천후로 사용 가능하고, 그리고 어, 일 호대는 또 너무 또, 어, 부드럽고 삼 호대는 또 조금 빳빳하니까 그 중간 형태의 어, 아마 스펙이 가장 어, 사용하기 편해서 아마 이 모델이 제일 많이 어, 판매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용성에서 이번에 삼월 이십육일입니다. 어제 새 모델이 하나 추가가 됩니다. 아, 모델이 하나 추가가 돼요. 기존에 나와 있는 모델은 그대로 출시가 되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모델이 더 추가가 됩니다. 아, 스펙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고급화된 모델이 한 가지 더 추가됩니다. 아, 가이드 그리고 뭐 도장 부분 그리고 뭐 릴 시트까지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다 보니까 가격은 물론 아, 훨씬 더 많이 뜁니다. 그래도 기존 사용하시는 분들이 아, 요구사항이 조금 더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런 모델이 출시가 되지 않았나 생각 드는데, 다른 사이즈도 아마 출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아, 한 가지 모델만 출시됐습니다. 그 제품이 이 모델입니다. 자, 기존의 케이스부터 다르죠. 어, 고급스럽게 케이스부터 바뀌었습니다. 용성 제품명이 파도기 플러스입니다. 파도기 플러스라는 모델로 어, 출시가 되었고, 일단 보시면은 이에 사십삼 요 모델만 먼저 출시가 됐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모델이 기존 모델하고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거를 제가 아, 부분적으로 아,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고, 그리고 아마 제 생각인데 이 모델이 나오기 전까지 아마 이런 형태의 어, 소비자들의 요구사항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 제가 아, 그 부분도 아, 또 아, 성대모사는 아니지만 준비해 봤습니다. 자, 같이 영상 보시면서 음, 파도기 플러스라는 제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는 사고 좋은데, 아이고, 이 뭐 가마가치처럼 생겼는데 가이드도 그렇고 와 이렇습니까? 이거 좀 좋게 만들어 주이소. 고급스럽게 만들어 주이소. 예?
낚싯대는 억수로 튼튼하고 좋은데 어, 파도기도 다른 낚싯대처럼 가위도 좀 고급스럽게 하나 만들어주소. 예?
이게 손잡이 있는데 보면은 너무 민자로 생겨갖고 좀 아쉽습니다. 손잡이 좀 고급스럽게 해주이소. 아따, 가격이 조금 올라도 괜찮으니까 이 가이드 좀 고급스럽게 한번 가보잔께. 에이구, 이 낚싯대가 이거 튼튼하고 질기고 다 좋은데, 어? 이거 말이야, 남들이 봤을 때도 조금 고급스럽게 보이는 게 안 낫겠나? 이놈의 자식들만. 내가 아마 죽기 전에 고급 낚싯대 한번 써보는 게 소원인데, 일본 가마같이 낚싯대는 못 사고 국내에서 싸고 괜찮은 거 있으면 하나 추천해줬어. 마, 이번 달 월급 타면 막 멋진 거 하나 막 하고 고마 질러보자 마. 월급 받은 거 다 써보고 채워보자 마.
자, 그러면은 아, 기존의 파도기와 파도기 플러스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가이드 보시면요, 아, 가이드 캡 자체가 바뀌었고, 가이드 지지대, 보호대죠. 이게 빠지고, 그리고 가이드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아, 기존의 파도기에 적용되던 대구경 원형 가이드입니다. 이 가이드도 굉장히 아, 지름이 넓어서 줄 빠짐이 좋았습니다.
야, 바뀐 거 보십시오. 고급 가이드 캡 바뀌었고요. 최고급은 아니지만 중산층급 정도 됩니다. 도련님 가이드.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내구성이 up됐다고 보셔야죠. 이게 삼양 디엠 가이드입니다. 아, 이 정도만 바뀌어도 굉장히 어, 레벨이 올라갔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기존 어, 보급형 가이드와 비교해 보시면은 차이가 좀 나죠. 아무튼 아, 가이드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아, 그리고 가이드 캡 한번 보십시오. 후지사 가이드 캡이 적용됐습니다. 야, 이 금액대에 후지 가이드 캡이 적용된 게 사실 놀라운데 보실래요? 후지 적혔죠? 아무튼 후지 겁니다. 자, 가이드를 따라서 쭉 내려오시다 보면은 이제 어, 삼 번대, 사 번대 사이에 연결 링, 연결 링이 고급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각 마디별로 뭐 줄붙음 방지하고 어, 가이드 라인은 그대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외관상 디자인 어, 도장도 조금 바뀌었네요. 어, 검정색이 일 단에서 이 단으로 포인트가 바뀌었고, 그리고 제품명 바뀌었으니까 당연히 자, 이런 식으로 불꽃 형태의 어, 파도기 플러스 이에 사십삼이라고 표기된 외관이 바뀌었습니다. 아, 보실래요? 도장이요. 기존의 블랙에서 카멜레온으로 바뀌었습니다. 아시는 대로 카멜레온은 조금 고급 낚싯대에 적용되어 있는 어, 고급 도장입니다. 자, 사 번대 시작 부분과 마찬가지로 아, 릴 시트 연결 부분의 링은 액세서리입니다. 이 액세서리 링이 아, 고급스럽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아, 일반적으로 가장 아, 좀 저가형 평민 릴 시트 타입에서 야, 많이 출시했습니다. 저 굉장히 고급스럽게 바뀌죠, 측면이. 자, 홈을 파서 아, 저렇게 내부 도장이 보이게끔 하고, 그리고 릴 시트 잠금 장치 부분이 굉장히 아, 원피스 타입으로 조금 더 길게 내렸습니다. 그래서 릴을 체결할 때 조금 더 힘을 안 들이고 더 튼튼하게 체결할 수 있도록 어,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나머지 어, 하부 마개 쪽으로 내려오면은 도장 부분에 조금 더 선명하게 어, 용성 마크가 로고가 마감됐죠. 그리고 하마개, 야, 보십시오. 우측이 지금 기존의 어, 보급형 파도기 캡이고, 왼쪽에 보시는 게 이제 황동 캡입니다. 황동 캡까지 적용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아, 가격이 올라간 만큼 보증서까지 이제 지급이 됩니다. 자, 보시는 대로 보증서가 들어가고요. 나머지 아, 낚싯대 케이스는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까지 아, 파도기 플러스 소개했습니다.